자, 네이버의 주가가 지난주까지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이 상승의 추세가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시장에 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절대 네이버 같은 종목 시장 주도주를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지금 현재 주주님들도 포함해서 아직까지 매수 못하시고 관망하시는 분들, 어, 네이버의 주가 다음 주에 또 왜 폭등할 수 있는지, 또 계속해서 전망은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그리고 중요하게 우리 투자, 우리 투자자분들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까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확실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에 관심이 엄청나게 뜨거우니까 지금 네이버 같은 종목 절대 놓치시면 안 되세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평생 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네이버 같은 경우는요, 지금 시장의 거래대금이 미쳤습니다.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한데 하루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하루에 이조가 넘는 거래대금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딱 하루만 그런 게 아니라 벌써 이틀 동안 이조 넘었고 한 번은 여러분들 일조 팔천억의 거래대금이 나왔어요. 이건요, 일반적인 시점에서 봤을 때 이 삼성전자, 일반적인 삼성전자 거래대금이 일조가 안 나옵니다. 즉, 두 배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져주는 만큼 완벽한 시장 주도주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에 관심이 뜨겁다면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게 될 텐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 재료적으로도 봤을 때 정말로 네이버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명확한 재료 근거들이 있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 전에 제가 네이버 같은 경우는요, 어, 제가 지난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초입부터 제가 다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유월 삼일 날 말씀드렸어요. 네이버 매수 가격 십팔만 칠천 원에서 십팔만 구천 원 사이에 기관 외국인의 강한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 대형주, 지주사 주식의 급등 배경으로 코스피 시장의 수급이 올라가면 네이버 올라가게 된다. 유월 삼일 날 말씀드렸어요. 유월 삼일 십팔만 원 위치가 어딥니까, 여러분들? 유월 삼일에 십팔만 원 위치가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이 지점에서 잡아드렸던 거예요. 이 지점에서 십팔만 원 라인에서 어, 매수하셔라. 강력한 상승 기대된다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때 이후에 주가가 아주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시장 주도주, 급등주 놓치지 않으시도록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처럼 타점 안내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제가 앞으로 네이버를 포함해서 시장 주도주의 타점들 정확히 잡아드리는 이 텔레그램방 무료 입장 안내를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문자로 입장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시고, 문자 보내주실 때 이 번호 입력이 조금 힘들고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유튜브 영상 댓글 하단에 댓글에 제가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간편 문자 전송 링크고요. 스마트폰에서 이 링크를 한번 눌러보시면 번호 입력 없이 저한테 손쉽게 이 무료 입장 신청 가능하시니까 댓글에 있는 링크도 꼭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지금 많은 분들이 입장 신청해주고 계시니까요. 지금 같은 시기에 빠르게 들어오실수록 더 많은 수익, 빠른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다는 점 꼭 어, 명심해 주시고요. 자, 네이버 같은 경우는 결국 시장에 관심이 너무나 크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현재 시장 종목 중에 검색 상위 종목이 있어요. 검색 상위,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고 인기가 많은 상위 종목이다. 자, 어디입니까? 카카오와 지금 네이버가 일 위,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오히려 삼성전자보다 훨씬 검색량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말 동안 이렇게 검색량이 많다라는 것은 다음 주에 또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올 수 있겠구나, 수급이 몰려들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결국에는 돈이 몰려야 주가가 올라가니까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단순히 시장의 관심만 높은 것 이상으로 재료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네이버 카카오가 이재명 수혜주였다고 에이아이 백조 투자 기대에 그룹주 동반 상승한다. 네이버 카카오가 급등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 단순히 에이아이 백조 이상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게 너무나 크다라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 아직까지 조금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조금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 영어로 스테이블 코인 조금 어렵다. 자, 제가 쉽게, 정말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새로운 원화가 생기는 겁니다. 기존의 원화가 아니고 또 새로운 원화가 생기는 건데, 기존에 있는 거에 있는데 왜 갑자기 또 새로 생기냐. 결국 여러분 이거는요, 누가 돈을 발행하는지 글로벌 화폐를 잡고 있는 이 패권 싸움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스케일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라는 겁니다. 자, 글로벌 화폐 패권의 싸움. 그러니까 지금 뭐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누가 쥐나, 한국은행이 쥐냐, 뭐 금융이 쥐냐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데, 지금 뭐 한국은행 금융위 이상으로 미국의 연준, 유럽 센트럴 뱅크, 이제 중앙은행, 그리고 영국의 영란은행 등 스테이블 코인 인가 등에 관여한다. 즉 기존에는 한국은행이 원화를 발행하듯이 중앙은행이 원화를 발행을 했었죠. 화폐를 발행을 했는데 이게 여러분 다른 이 암호화폐 쪽으로, 코인 쪽으로 발행을 가능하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돈을 발행할 수 있는 측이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련된 힘을 위해서 기술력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 기술력을 담당을 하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네이버와 카카오다. 무슨 말입니까? 어마어마한 혁신의 힘이 필요한 거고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겁니다. 주식도 당연히 정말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 이게 여러분 단순한 상승이 아니다라는 걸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더군다나 네이버도 똑같습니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들이 통과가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해도 아직까지 유월이죠. 칠월에 관련된 법안이 국회에서 이제 발의가 됩니다. 국회의원 통해서 발의가 나온 다음에 그 이후로는 통과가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 이후 시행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코인과 관련된 주식 그 주, 주가 테마는요, 어, 호흡이 길 수밖에 없다. 호흡이 길다라는 것은 우리 네이버 투자하시는 분들 앞으로 먹을 수 있는 수익의 타점 기회가 정말로 많다라는 것을 꼭 명심을 해 주셔야 돼요. 중장기적으로 상승을 할 텐데 그 와중에 이 흔들기는 정말 심할 겁니다. 왜냐? 시장의 수급이 하루에 이조 가까이나 몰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의 수급이 몰릴 때 우리가 이런 타점, 타점 대응을 어떻게 하시냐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타점에 대해서 이미 네이버 같은 경우는요, 지난 유월 삼일 날 제가 이미 십팔만 원대 가격을 잡아드렸던 것처럼 지금 벌써 주가가 십팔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또 새로운 수익의 기회 타점 제가 또 텔레그램에서 잡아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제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문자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안내 즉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 안내 필요하신 분들은요, 부담 없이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요, 어, 정말 혼자서 대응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하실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제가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거 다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네이버는 시장의 관심도 관심이지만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봤을 때도 상당히 좋은 수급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기금 사모펀드 쪽에서 아주 강력한 매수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기관계에서 매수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외국인도 많은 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개인 투자자가 최근에 매도를 보여주고 있죠. 아니, 개인들은 왜 매도를 하고 있을까? 여기서 매도하는 개인들은 누구냐면요. 자, 지난 오랜 기간 동안 여기 어, 몇 년 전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물려있던 그런 주식이 이때까지 쭉 떨어지다 보니까 여기서 상승 급반등 나왔을 때 이제 매도하는 주주분들이 생기는 건데, 여러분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구간입니다. 여기는 매도가 아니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 주도주가 되려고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는 매도하시면 안 되시는 거죠. 물론 오랜 기간 동안 물려 있어서 힘들었다. 자, 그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때 당시 타점을 잘못 잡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지금은 기회의 장이다. 기회의 장에서는 여러분 쉽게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디테일한 타점 대응 저와 같이 하신다면 여러분들 당연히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지난 한 주 동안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주말에 또 날도 흐리고 한데 오히려 더위도 식히는 만큼 여러분들 휴식 잘 하시고 충전 잘 하셔서 또 다음 주 잘 대비를 해 주셔야 되겠죠. 저는 오늘도 그렇고 이제 이번 뭐 내일도 일요일도 그렇고 다음 주도 계속해서 이제 네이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